자, 어, 하이퍼 드라이브 작동 분홍색 바이크 부츠 마카, 마카레나 언제적 마카레나야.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포르자 호라이즌 사 유저들이 이벤트를 끝내고 보상으로 받는 휠스핀 극악의 확률로 유저를 농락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제가 한번 슈퍼 휠스핀 아홉 개를 뽑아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바로 가시죠. 자, 첫 번째 휠스핀 돌아갑니다. 자, 피치카토, 오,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오, <laughs> 뭐야, 극악의 확률 아닌데요. 이 정도면 괜찮, 괜찮지 않, 아, 괜찮지 않나요? 어, 너무, 어, 가야르도, <laughs> 게이드. 어, 금색 카우보이 모자와 함께, 어, 너무 좋습니다. 상국 획득 슈퍼 휠스핀. 돌리고 돌리고 드럼 연주, 채찍을 휘두르는 나, 검은색 탱크톱. 자, 자, 다음 휠스핀 들어갑니다. 아, 뭐지? 자, 어, 하이퍼 드라이브 작동 분홍색 바이크 부츠 마카, 마카레나 언제적 마카레나야? 어, 설마 가야르도에서 끝나는 거야? 이게 슈퍼 휠스핀입니까? 아, 란시아. <laughs> 보라색 카고바지, 펑크 브로그. 아하. 아, 돈으로 받는 것도 괜찮은데요. 오! 오! 슈퍼카! 불칸에다가 이십만 씨알! <laughs> 오! 자, 다음 스핀 돌아갑니다. 대박! 바이, 미니 바지, 장갑 미니 바지 세 개 남았습니다. 자, 십팔만! 아! 십팔만 도지야! <laughs> 아, 삼십육만 그대로 받을 수 있는 데는, 오! 메르세데스 벤츠 에이엠지 지티알. 좋은 차 얻었어요. 아니, 괜찮은데요? <laughs> 어, 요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요? 두구두근.
어, 차 두 대 받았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애스턴 마틴. 좋, 좋아요. 다찌하고 스트라이크는 이제 그 경적소리 같습니다. 자, 마지막 슈퍼 휠스핀. 마지막인데. 한번 터져야지. 십구만! 십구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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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laughs> 좋아. 어, 만족해요. 어, 저는 만족합니다. 어, 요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예, 좋습니다.